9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 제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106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여 올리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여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사람의 생각과 세상의 언어가 섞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바르게 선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받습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옥토의 밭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사오니 말씀 가운데 임하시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앞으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따라하겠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성경 66권을 보면 신약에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공통된 관점으로 주님의 하신 일과 주님을 기록했다 해서 공관복음이라 하고, 거기에다가 요한복음을 넣으면 사복음서라고 합니다. 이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공통된 관점된 일과 사역을 주님을 기록하고 있지만 어떤 책에는 없고 어떤 책에는 있고 이와 같이 조금씩 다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복음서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빠지지 않고 공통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도, 마가도, 누가도, 요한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꼭 넣어야 되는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똑같이 느낀 거예요. 이것은 꼭 필요한 말씀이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반드시 기록해야지 하고 이 네 명의 저자들이 똑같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반드시 꼭 필요한 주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 남자만 몇 명이죠? 5,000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략 성경의 학자들은 이 인원들을 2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왜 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빈들에 모여 있는 것이겠습니까? 왜 이 많은 사람들이 날이 저무는데 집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계신 이곳에 있는 것입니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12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와 병 고치는 능력을 주시고 파송했습니다. 제자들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들을 치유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벳새다에 모여들었습니다. 여자와 어린아이들 합치면 2만 명이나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빈들에 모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마어마한 숫자지요. 5천 명만 해도 정말 많을 터인데 남자들만 계수했으니 5천 명이지. 성인 남자들만이에요. 거기다가 부모도 있을 것이고, 거기다가 아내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 자녀들도 데리고 왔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모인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날이 저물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의 마음에 근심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 어떡하지? 자, 본문입니다. 9장 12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날이 저물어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날이 저물도록 지금 열심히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주님의 사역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주님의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날이 저물어 간다라는 거예요. 아, 빨리 끝나고 집에 가서 편히 쉬어야 되는데, 아, 우리 주님은 뭐 하고 있는 거야? 퇴근 시간은 칼퇴가 행복인데, 아니 지금 <laughs> 날이 저물어 쓰고 지금, 아, 우리 주님 정말 답답하네. 우리 주님 생각이 너무 본인 생각만 하는 거 아니야? 우린 도대체 어떻게? 좀 있으면 저녁 먹어야 되는데. 그럼 저 많은 사람들 저녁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를 생각하시면 안 되죠. 편의점이 가는 곳곳마다 있고 24시간 영업하는 데가 너무나 많고 전기가 들어오는 시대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날이 저물면 암흑인 거예요. 그러니 제자들의 머릿속엔 당연히 날이 저물어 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것이 제자들이 겪고 있는 문제인데 오늘 말씀 속에서는 크게 네 가지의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날이 저물어 가매, 따라합니다. 날이 저물어 가매. 제자들은 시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간다는 것이죠. 시간적인 여유만 있다면 먼 곳에 나가서도 이 사람들이 먹을 것을 준비할 터인데, 이들의 잠자리를 돌볼 터인데, 지금 제자리 볼 때 뭐 하고 있다라는 거죠? 날이 저물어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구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장소가 어디예요? 빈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빈들, 광야입니다. 빈들에서 무슨 먹을거리와 빈들에서 날짐승들이 걸어 기어다니는 그곳에서 어떻게 유숙을 할 수 있겠습니까? 빈들에서 먹을 것을 구하고 그들을 잔다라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운 것입니다. 세 번째는 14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로라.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되밀어라.
아멘. 성도 여러분, 남자만 5,000명입니다. 사람이 너무너무 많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이 저물어 가고 빈들에서 이 5,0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식사를 제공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날이 저물어 간다. 네 번째는 요한복음 6장 7절의 말씀입니다. 사복음서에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6장 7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네 번째는 돈의 문제입니다. 얼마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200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은 한 노동자의 품값입니다. 이들을 먹이려면 최소한 한 사람의 1년치 연봉이 필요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이러한 돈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기에 너무나 큰 것처럼 보이는 문제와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치 5,000명을 바라보며 이 사람들을, 아니 2만 명을 바라보며 이 사람들을 도대체 어떻게 먹거리를 마련하지? 라고 하는 당황해하는 제자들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이와 같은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지? 라고 되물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장소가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좋은 장소이어야 하는데 여건이나 환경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는 금수저, 누구는 흙수저. 내가 가진 배경과 장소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치 빈들처럼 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때로는 시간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내 문제를 생각할 도움이 되는 환경적인 장소와 시간이, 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날이 저물지만 아니면 어떻게라도 해볼 텐데 수많은 이들은 시간이 바빠서 교회 일을 할 수 없다라고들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나이가 너무 많아서 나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날이 저물어 가서 안 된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돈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 가진 것이 너무 없습니다. 저는 달란트도 없고 은사도 없고 저는 나 혼자 하루하루 살아가기에도 너무나 빠듯하기에 남을 누군가를 돌보고 섬길 만한 여력이 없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모든 상황으로 보면 여기 모인 사람들에게 식사와 잠자리를 제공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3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너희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명령형이에요. 부탁하신 것이 아니에요. 너희들이 먹을 것을 좀 줄래? 이 뜻이 아니라 너희들이 먹을 것을 줘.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날이 저물어 가고 있는 상황을 모르시겠습니까? 지금 이 수많은 무리들이 모인 것이 빈들인 것을 모르시겠습니까? 엄청난 돈이 필요한 것을 주님이 모르시겠느냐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환경과 상황을 파악하지 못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은 지금 이들이 겪고 있는 문제와 배경과 장소와 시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을 듣는 제자들의 표정을 한번 그려보아야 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이 말씀을, 이 명령을 듣는 제자들의 표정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저 같았을 것입니다. 드디어 우리 예수님이 선을 넘는구나. 우리 예수님 나이도 젊은데 벌써 정신줄을 놓았나. 이 빈들에서 날이 저물어 가는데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우리 예수님? 명령만 하면 다야? 자기가 구해오든가. 우리도 점심 저녁 다 굶었는데 뭐 있어야 주지. 제자들의 표정을 마가복음 6장을 보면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37절. 마가복음 6장 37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어치의 떡을 사다가 먹이리까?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긍정적으로 들리십니까? 부정적이에요. 비꼬는 거예요. 주님, 그럼 우리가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가 먹으리까?
비꼬는 거죠. 지금 예수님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현실을 똑바로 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200데나리온이 어디 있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주님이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은 돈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제자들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명령하셨을 때 제자들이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은 뭐라고요? 돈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200데나리온만 있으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돈은 계산하게 만듭니다. 돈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의 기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주님은 영혼들이 있으니 그들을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먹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린 똑같은 본문을 통해 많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들어야 하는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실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뭐예요? 돈 200데나리온. 그런데 예수님은 영혼들이 모여 있으니 날이 저물어 가니 그들을 먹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준과 제자들의 기준이 달랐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준은 어디에 있어요? 영혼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의 기준은요, 돈에 있는 겁니다. 제자들의 기준은 장소에 있는 겁니다. 제자들의 기준은 시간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영혼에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정말 돈이 있으면 할 것 같습니까? 정말 장소가 문제가 됩니까? 정말 시간이 없습니까?
중요한 것은 돈이 없어서 할 수 없다 생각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멘 한 번 하신 거죠? 아, 전사님이 한 번 하신 거 제가 들었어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이 없어서 할 수 없다 생각하시면, 돈을 기준으로 잡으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멘. 장소가 문제고 시간이 없다라고 한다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핑계인 것을 저와 여러분은 인정하실 것입니다. 돈도 없고요, 환경도 별로고요, 장소도 별로예요. 돈만 많으면 200데나리온만 있으면 사다 먹일 텐데 시간이 없어서요. 날이 저물어 가고 있는 거예요. 빈들만 아니면. 성도 여러분, 이거 다 핑계잖아요. 저와 여러분 솔직해집시다. 이거 다 핑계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시는 그 아버지는 능치 못함이 없으신 아버지이심을 믿으십니까? 이건 다 핑계예요. 이건 다 핑계예요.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장소가 어쩌고 저쩌고. 이러한 문제를 만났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봅시다. 9장 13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입니다. 이 말이에요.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이 여기에 숨어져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일 수 있습니까? 없어요. 없다고요.
중요한 것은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걱정할 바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어떻게 5,000명을 먹이지? 에휴, 그럴 바에 나 혼자 먹고 말지. 괜히 이거 내놨다가 쌈만 일어나지. 이것이 우리들의 생각인 거죠. 5,000명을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이 필요한데 아주 작은 소년이 가지고 있는 도시락 하나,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내어드린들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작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주님께 내어드리시면 됩니다. 근데 성도님, 우리가 얼마나 교만해요? 나는 작아서요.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달란트를 하나밖에 안 주신 거예요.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걸 가지고 어떤 일을 하실래나? 우린 거기까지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이 대단해 보이죠? 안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작은 것을 드리면 우리가 할 일은 끝난 거예요. 아멘. 그것을 가지고 5,000명을 먹이시든 2만 명을 먹이시든 그것은 주님이 하실 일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너무 적어서 주님께 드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누가 보면 엄청 선하고 누가 보면 주님을 엄청 생각하는 것 같지요. 하지만 누군가 볼 때에는 참으로 교만하고 어리석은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이 작은 도시락, 그 하나가 주님 손에 들려지면 아멘, 주님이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000명을 먹이든 100명을 먹이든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걱정할 일이 아니라고요. 그건 누가 하실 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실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하실 일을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드려서 어디다 쓰겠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미천한 거, 그 작은 거, 주님 손에 들려지면, 주님께 드려지면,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왜 떡 5개밖에 없냐고, 물고기 2마리 가지고 어떻게 하냐고 그렇게 물으시는 주님이 아니시지요? 아멘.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주님을 그렇게 몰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이 얼마나 억울해요. 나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 없던다. 너희가 가진 게 하나면 하나면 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를 드릴 수 없다고 해요. 주님이 답답해 죽는 거예요. 네가 그 하나 주면 내가 10개로 만들어줄게. 나는 그러한 능력 있는 하나님이야. 그랬더니 우리는 안 돼요, 안 돼. 이거 하나 내가 나중에 2개 되면 드릴게요. 지금은 빈들이라 안 돼요. 지금 날이 저물고 있어서 안 돼요. 조금 더 환경이 좋아지고요, 200데나리온이 있으면 그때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나간다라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은 저와 여러분이 가진 그 작은 것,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혼자 먹을 수 있는 도시락 하나였지만 그것을 주님께 내어 드릴 때 오병이어의 기적은 세워지고 만들어짐을 믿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조차 세상과 같이 돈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돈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필요한 것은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준은 주님의 시선이 머물고 마음이 머무는 곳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을 우리는 가치관이라고 말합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 교회에서조차도 이 기준이 돈이 되어지고 있으면 개탄할 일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데 돈 필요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님들이 사업장이나 가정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풍성함으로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기준인 돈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세상의 윤리와 도덕이 세상 사람들의 기준일 때 저와 여러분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함을 믿는 시온성교회 예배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돈도 많이 들 것이고 시간과 장소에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작은 것 하나, 이것이 주님께 드려지고 주님이 그것을 통해 일하시면 역사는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한 아이의 헌신이 5,000명을 먹이고 남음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으니 저와 여러분이 가진 그 작은 것 하나를 주님께 내어드림으로 많은 이들이 신앙의 공동체가 풍성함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